いらっしゃいませ. Enjoy. こんにちは私は 조선된장 です. 오늘은 SNS에서 유명한 가게에 다녀왔어. 어디냐고? 바로 신사동에 있는 카츠바이콘반이야. 장안동 콘반 카레집으로 유명한데 사장님이 돈까스집도 오픈하신 거라고 해. 원래 돈까스가 남자의 소울 푸드 아니겠어? 사실 이 집은 돈까스가 너무 맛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갔다가 실패하고 다시 방문한 거라 돈까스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높았어. 도착하자마자 tabling을 이용해서 대기와 동시에 메뉴를 골라 주문했는데 믹스카츠 정식, 가라아케, 카레, 콜라를 주문했어. 내가 주문한 믹스카츠 정식은 로츠카츠와 히레카츠를 같이 주는 거고 2만원을 받아. 그 외 로츠카츠 정식은 15,000원, 히레카츠 정식은 17,000원. 돈까스 단품이 5,000원 정도 더 저렴한데 돈까스만 먹어서 배부르기가 힘들 것 같아서 정식으로 금액을 한번 안내해 줘봤고, 카라아케는 두 조각에 3,500원이야. 돈까스에 가라아케를 주문했으니 맥주 각인데 오늘은 운전을 하고 와서 맥주는 참을 수밖에 없네. 라스트 오더 시간인 2시가 되지 않았음에도 주문은 마감하더라고. 나도 저번에 이래가지고 못 먹었거든. 이번엔 마감 시간 1시간 전쯤 방문했는데 나도 또 아슬아슬했던 거지. 라스트 오더 시간보다는 최소 30분에서 40분 정도는 빨리 와야 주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게 앞에 깜빡이를 켜고 주차를 해두면 발렛도 가능하고 여기도 발렛비는 3,000원이야. 와, 가게 내부가 진짜 특이하지? 가게 입구 정면에는 이렇게 오픈 키친으로 조리 과정을 다 볼 수 있고 테이블 전 좌석이 다 찌니끔으로 되어 있어. 단체로 오는 건 조금 지양해야 되겠더라. 근데 진짜 손님 회전은 완전 빠르겠더라고. 우선 콜라부터 따라보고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이 집은 생강 초절임이나 락교 단무지가 아니라 양배추 절임을 내주더라. 이거 완전 칭찬해. 양배추가 위장에도 좋은 건 다 알잖아. 그치? 돈까스 소스에 저렇게 겨자도 같이 주는데 겨자는 따로 좀 주시지. 그게 조금 아쉬운 감이고, 젓가락에 저렇게 돼지코 모양이 있는데 완전 귀엽네. 돈까스가 나왔어. 왼쪽부터 가라아케, 로스카츠, 히레카츠, 카레, 돈지루, 밥 이렇게야. 저 국이 돈지루인데 국이랑 밥은 내가 시킨 정식에 같이 나오는 거고 카레는 3,000원을 주고 별도 주문한 거야. 히레카츠는 부드럽고 맛이 있는데 이게 이 집에 전부 다 다른 집보다 훨씬 더 맛있다? 그건 절대 아니야. 히레카츠를 좋아한다면 이 집보다 다른 집을 더 추천해주고 싶어. 내가 다음번에 더 맛있는 집 한번 추천해줄게.
로치카츠는 튀김옷도 얇고 바삭바삭하고 고기 육즙도 잘 가둬져서 와, 이 집 진짜 찐이네 싶더라. 한 방에 임팩트가 큰 가게는 아니지만 먹는 동안 꾸준히 맛있다를 생각하게 되고, 로치카츠 위에 저 위에 하얀 거 저게 지방인데 저 지방과 고기의 비율이 좋아서 보기에는 조금 느끼해 보일 수도 있지만 먹어보면 돈가스의 풍미를 훨씬 더 끌어올려줘. 돈가스를 먹으러 다녀보면 첫맛의 임팩트가 강하지만 먹다 보면 느끼해서 질리게 되는 집들이 있는데 이 집은 그런 조절을 잘한 것 같아. 돈가스가 살짝 분홍빛을 도는 게 약간 미디움 레어로 익힌 건데 요새 유행하는 일본식 돈까스 가게들은 다 저런 식으로 나오는 편이야. 많은 유튜버들과 인스타들이 기름 받침이 없어서 돈까스가 눅눅해진다고 하던데 돈까스 두세 개만 먹어도 무슨 말인지 대번에 알겠더라. 기름 받침이 비싼 것도 아닌데 왜 사용을 안 하는지는 조금 의아하네. 내가 영상을 따로 못 남겼는데 소금통이랑 소스통이랑 따로 있으니까 소금을 따로 갈아서 찍어 먹으면 되고, 왜 고기를 소금에 찍어 먹는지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해주자면 돈까스 소스에 찍어 먹는 것보다는 고기의 육즙 그리고 본연의 맛을 훨씬 잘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 이 집은 고기 자체에 집중한 집이라 한번 소금에 찍어 먹어보는 것을 추천할게. 돈지루, 요게 내용물도 나쁘지 않고 돼지고기도 많이 들어가 있어. 건더기도 푸짐한 거 보이지? 이게 근데 밥과 함께 4,000원이라 그건 조금 잘 모르겠네. 오히려 좀 비싼 감이 있지. 카레는 나는 좀 실망이었는데 내 입에는 좀 별로더라. 굳이 이걸 3,500원씩 내고 사 먹는다라 나는 추천하지 못할 것 같아. 카라아케는 맛이 있고 잘 튀겨지고 속도 촉촉하고 완전 부드러운데 요것도 나는 돈가스를 먹기 전에 먹는다면 추천하지 않아. 왜 그렇게 추천을 하냐면 저 카라아케 소스 저것 때문인데 저 소스 자체가 맛도 강하고 향도 강해. 후춧가루 향이 생각보다 꽤 강하거든. 그러다 보니 가라아케를 먼저 먹으면 그 가라아케의 맛에 돈가스가 눌려. 그래서 돈가스의 맛을 온전히 느끼지 못할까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전체적으로 식당평을 하자면 돈까스 먹으러 또 방문할 맛집이야. 이건 변함이 없어. 내가 돈까스 가루까지 싹싹 긁어먹고 나왔으니까 뭐 더할 나위 없는 거지. 근데 손님이 많아서 그런가 생각보다 직원분들이 그렇게 친절하진 않더라고. 서울 시내에 있고 직원 수도 꽤 많은 걸 감안한다면 직원분들의 서비스 부분이 조금 더 향상되었으면 좋겠어. 오늘도 내 영상이 재미있었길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 그럼 안녕!